친구들 까꿍! 안녕! 루피의 장난감 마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친구들, 오늘 소개할 장난감은 꼬마버스 타요의 내 맘대로 만드는 도로놀이에요. 먼저 상자 앞을 보면 이렇게 다리가 키가 큰 친구들을 위해서 슉 올라가고, 그리고 옆에 보면 신호등도 반짝여요. 자, 그리고 또 이 친구는 퍼즐형이라서 다양한 타요놀이 세트와 함께 연결해서 오늘 멋진 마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럼 루피와 함께 도로놀이 하러 가볼까요? 고고! 자, 타요 도로놀이 세트에서 타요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먼저 중앙 차고지
타요 출발! 출발! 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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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개구 꼬마버스 뿡뿡뿡 싱싱 달리는 게 너무 좋아. 우와, 무서워. 그래서 장난치면 안 돼.
쭉 한번 눌러볼게요. 신호등을 한번 슉! 어, 먼저 초록불! 초록불은 자동차가 지나가도 되는 신호예요. 그 다음 주황불은 곧 빨간불로 바뀌니까 주의하라는 뜻이고요. 빨간불은 차가 정지해야 하는 신호예요. 자, 그러면 요, 요! 초록불이 되었어요. 그럼 이제 타요가 슈, 오, 정류장에 사람이 기다리고 있네요. 지나서 어, 세차장 안에는 타요의 친구 라니가 세차를 열심히 하고 있네요. 슈, 오, 횡단보도예요. 횡단보도니까 잠시 기다렸다가 슈. 어, 그 앞에 이렇게 다리가 있어요. 다리를 슉 올려주면 아래 차가 지나갈 수 있고, 이렇게 슉 내려주면 차가 위로 지나갈 수 있어요. 자, 그러면 타요가 슉 다리 위로 슉 지나서 슉 주유소 앞에 도착했어요. 자, 주유 로봇 안녕.
어서오세요. 차에 이상이 있습니다. 차장사에게 검사를 받아보세요.
예. 자, 검사를 한번 받아볼까요? 슉슉슉슉슉. 어, 어, 타요 정비 끝. 자, 그러면 다시 출발. 슈. 자, 타요가 쭉, 요. 열심히 달려서 요.
자, 이렇게 열심히 달려서 차단기 앞으로 도착했어요. 자, 우리 타요는 차단기를 슝 통과해서 짠! 어, 벌써 차고지 앞에 도착했네요. 그러면 다시 후진을 했어. 슝! 자, 이렇게 해서 도로놀이 세트에서의 타요의 하루가 끝! 자, 타요 친구들이 차고지로 가기 전에 주유소에 들렀어요. 먼저 슈! 라니부터 도착! 저
어서 오세요. 기름을 얼마나 넣어드릴까요?
오만 원.
주유를 시작하겠습니다.
쭉.
주유가 끝났습니다. 계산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카드를 슉. 쭉. 라니는 출발. 슈. 자, 그 다음에 로기가 도착했어요. 저 로봇 안녕?
지금 로봇이 고장났습니다.
이
수리 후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에이, 가야겠군. 슈. 저 타요도 도착!
어서 오세요. 차에 기름이 없습니다. 기름을 가득 넣겠습니다.
예, 가득 넣어주세요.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계산해 주시길 바랍니다.
카드를
안전운전하세요.
저 하나 누나도 안녕. 슈. 어? 그런데 가니는 어딨지? 아, 세차장에서 세차하고 있나봐요. 그럼 우리 세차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어, 가니가 세차를 하러 세차장에 도착했어요. 자, 그러면 가니가 세차장으로 쏙.
목욕을 시작해볼까? 아, 시원해. <laughs> 간지러워, 간지러워.
자, 쭉. 가니가 목욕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저, 어, 다 말렸어요.
목욕 끝!
목욕 끝! 자, 이제 그러면 쭉 목욕 끝났으니까 가니가 슝 차고지로 고!
자, 친구들, 내 맘대로 만드는 도로놀이 세트에 이렇게 남산 도로놀이 세트까지 연결해봤어요. 자, 이렇게 남산 리프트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스카이와 꼬불꼬불 길이 있어요, 친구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출발해볼까요?
출발! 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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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쟁이 꼬마버스 싱싱싱 달리는 게 너무 좋아.
쭉,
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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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쟁이 꼬마버스 싱싱싱 함께 가자 재밌는 여행. 꼬불꼬불 꿀쭉꿀쭉 험한 길도 두렵지 않아. 어두컴컴 끝이 없는 긴 터널도 친구와 함께라면 언제나 즐거워. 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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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쟁이 꼬마버스 싱싱싱 달리는 게 너무 좋아. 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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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쟁이 꼬마버스 싱싱싱 빵빵빵 내 곁에는 좋은 친구들. 오늘도 신나는
슈, 라니가 쫑! 그리고 타요도 슈, 예! 그 다음에 여기와 강이도 슈, 슝슝슝슝, 쪼, 슈. 여기도 대기. 마지막으로 건이도 슈. 쭉.
꼬마버스 타요 출발! 아침 해가 떠오르는 기분 좋게 일어나요. 꼬마버스 타요. 불끈 딱딱 좋은 친구 냥냥 딱딱 점심도 먹고 꼬마버스 타요 힘차게 출발해요. 다녀오겠습니다. 푸른 푸른 푸르르 힘차게 푸르르 꼬마버스 타요 즐거운 타요.
멋진 차다!
자, 친구들, 오늘은 타요 도로놀이 세트와 그리고 이렇게 세차장과 그리고 중앙차고지 그리고 주유소와 마지막으로 남산 도로놀이 세트를 연결해서 놀아봤어요. 오늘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다음에도 루피와 더 재밌는 장난감 만나러 가요, 친구들. 그럼 좋아요 꾹, 구독하기 꾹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